간지.
너무 섹시해. 어.
음. 어, 누나 이러면서 약간 벽에 밀치. 아, 벌써 좋아. <laughs> 어.
난 그게 너무 섹시해. 물 똑똑 떨어지면서 그 하얀 얼굴이.
그 한창 그래서 햇빛 아래서 막 땀이 뚝뚝 떨어지는 그 모습.
아.
여기 막 털 막 확 이런 거.
어, 미국 농장 딱.
<laughs> 어.
전 되게 별로인 남자가 노래를 굉장히 잘하면 거기에 되게 넘어가요.
뒤에서 이렇게 back hug 있잖아요.
음, 아, 그건 너무, 너무 좋지.
너무 기본이죠?
너무 좋. <laughs> 음, 땀내.
<laughs> 그 우직함에서 느껴지는 섹시함.
이게 진짜 나쁜 놈이 좋은 건지, 지가 만나는 사람마다 나쁜 놈이었던 건지.
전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확 밀치고 막 땀 막 막 이러면 되는데 되게 쉬운데 막 난 살짝 막 욕 섞어줘도 나는 막
털.
어, 그럼 하나 더 있네. 털, 거침, 성향, 욕. 언제 남자에게 매력을 느낍니까?
아,
항상? <laughs> Every day? <laughs> All the time? <laughs>
저 요즘에 싱글이잖아요. 아, 근데 사실 연애가 되게 귀찮으면서도 이렇게 방금도 남성분들이 들어왔는데 <laughs> 어, 눈길 안 갈 수가 없어.
음. 눈길 안 갈 수 없죠?
저, 예. 일단 외적으로는 나는 옷 잘 입는 남자가 그렇게 멋있더라. 예.
음. 어울리게 잘 입는 남자.
어, 난 얼굴보다, 얼굴은 필요가 없고, 이제 사실 이제 똑같이 늙어가는 처지니까. <laughs> 어, 그렇게 태가 이쁘고, 조금 이렇게 갖춰 입은 같은 그런 태?
간지, 간지.
너무 섹시해. 어.
음. 우리가 왜 소간지라고 합니까? <laughs> 맞아. 근데 그, 그게 사실은 그 수트빨이 잘 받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일 경우 그 사람한테 어울리게 입는 사람들 있잖아.
응. 응. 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야.
어.
키 크고 다리 길고 이런 거 말고 그냥 본인이 본인한테 굉장히 성의 있는 사람, 좀 갖춰 입은 사람, 추리닝을 입어도 어, 좀 그런 사람 좋더라고요.
음. 음. 사실 근데 뭐 쉽진 않죠, 그게. 어.
음, 근데 센스가, 센스 조금만 있으면 가능은 하거든.
<laughs> 음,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진짜로 이런 게 궁금하시잖아요? 나중에 한번 저희가 풀어도 드릴게요. 그거 막 괜히 준비하지 마시고 남자분들은 흰 셔츠에 청바지 입는 것도 그냥 깔끔하게 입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거든요.
음, 그때는 또 몸이 좋아야 돼.
어, 아니 왜냐면 이런 얘기 하잖아.
<laughs>
그럼 꼭 댓글에 뭐 결국 잘 태어나야 되는 거네.
어.
뭐 막 이런 거 있어요.
그럼 뭐 그냥 흰 티에 청바지도 배 다 튀어나와 있고 그러면은 흰 티 입으면 더, 더 눈에 띄잖아요.
어. 아니야. 까망베르.
어,
오늘 내가 뭐라 그랬어. <laughs> 까망베르. 오늘, 오늘 봐봐. 어, 피디님 얼굴 훨씬 낫다. 내가 그랬잖아. 헤어스타일에서만도 벌써 달라질 수 있고, 음, 그리고 항상 까만색에서 오늘은 약간 밝은 네이비를 입으셨어요.
음.
<laughs> 그 차이도 좀 있었다.
그래. 그러니까 여자들이 손톱하면 조금, 아, 조금 관리하는 여자구나라는 이미지가 있듯이 남자분들도 그냥 하나도 안 꾸며도 그냥 본인한테 성의가 있네?
음.
요런 느낌.
음, 헨 씨는 그런 방면에서 봤다면 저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약간의 프레이 성향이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확 잡아 끌어준다든가, 어.
어.
이렇게 동생이더라도, 동생들이더라도, 어, 누나 이러면서 약간 벽에 밀지.
어.
아, 벌써 좋아. <laughs> 어, 그런 기분이 언제야.
어.
어. 비록 뭐 막 그런 강압적인 키스 이런 것까진 가지 않더라도 어, 이렇게 뭐 하면서 쓱, 어, 이쪽으로요. 뭐 이런다던가. <gasps> 그런 거에서 나 너무 팔딱팔딱 뛰네.
음. 음. 저는 오히려 막 이렇게 남자가 터프한 것보다는 조금 멀끔한데 끌- 끌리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을린 피부, 하얀 피부 있으면 저는 하얀 피부 쪽.
하얀 피부예요? 어, 전 그을린 피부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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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다른 거지.
어, 달라, 달라. 그러니까 샤워를 하고 나오면 더 하얘지거든요, 사람이. 더 깨끗해지잖아요. 헉, 난 그게 너무 섹시해. 물 똑똑 떨어지면서 그 하얀 얼굴이 너무 섹시하더라고.
어, 저는 막, 막 한창 그을려서 햇빛 아래서 막 땀이 뚝뚝 떨어지는 그 모습.
아, <laughs> 달라, 달라.
<laughs>
어, 미국, 미국 농장에 일하는 약간 그런
어, 예, 예. 체크 셔츠 막 확 막 여기 막 털 막 확 이런 거.
<laughs> 체크셔츠.
미국 농장 딱. 어. 일, 막 우직함. 그 우직함에서 느껴지는 섹시함.
음, 땀내.
아.
<laughs> 땀내 끌리시는구나.
아.
어, 야.
남자다. 너 남자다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그지? 아.
저는 피부 하얗고 오히려 그쪽보다는 그냥 조금 고생 안 한 것 같으면서 조금 이렇게 뇌섹남?
음, 댄디한, 댄디한 멋.
어, 그리고 남자가 똑똑한, 그러니까 어, 저 사람 머리에 좀 많이 뭐가 들어있네라는 느끼는 순간에 엄청 섹시해요.
까망베르 완전 탈락. <laughs>
이장원인가? 그 가수 있잖아.
페퍼톤스. 음, 음.
그분이 약간 그런 뇌생남 느낌이잖아.
어.
어, 예. 저는 막 이렇게 대화를 좀 해보다가 그냥 후지근해 보였다가도 어, 뭔가 되게 나를 내가 배울 점이 있네. 그러면 갑자기 내 태도가 공손해지면서 어, 이 사람이 굉장히 섹시해 보이면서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어. 우리가 싸울 일은 없겠다.
어.
<laughs> 뭐, 물론 뭐, 저는 뭐, <laughs> 가질 수도 없겠지만은, 어, 저는 그리고 또 그 남자가, 어, 뒤에서 이렇게 back hug 있잖아요.
음. 음, 아, 그건 너무, 너무 좋지.
너무 기본이죠?
너무 좋지.
어.
<laughs> 지금 혼자 연애하고 있다.
<laughs> 우리 남편이 얼마 며칠 전에 이렇게 둘이 길을 걷다가 살짝 뒤에서 안아주면서 모텔이 옆에 보였어. 밥 먹다가 들어갈래?
어, 어, 진짜?
그래서 내가 왜 이래? 내가 뭐라 그랬어? 왜 저래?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왜 이래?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형님이 속, 그 다음부터 소극적으로 변하잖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냥 진짜 웃고 말더라고. 너무 기막힌지. <laughs> 이게 참 그 좋아했던 어떤 장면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너무 설레지만 또 부부 사이에는 그게 잘 안 된다.
음,
그치만 피디님 말이 맞아. 조금이라도 노력해봐야지. 어, 그때
그래.
음, 맞아, 맞아.
뭐, 음, 같이 좀 이렇게 부비부비 해준다든가 갈까?
음,
뭐 이런 거 해줬으면 모텔.
나중에 형님 만나면 내가 기, 상담해 드릴게.
아, 그래요. 처맞지나 마시고요.
<laughs>
<laughs> 어, 또 뭐가 있을까?
또 뭐가 있을까?
물질이 이 세상에 뭐 만능은 아니지만 돈 많은 남자도 매력 있게 보이지 않을까?
음,
아, 그거 있는 것 같아. 돈이 많은데 돈을 줄줄줄 티내는 거 별로지.
너무 티 안 내도 난 싫어.
어, 그러니까 너무 티야, 그러니까 있는 듯 없는 듯 해야지.
<laughs>
난 우리 신랑이 약간 그랬어요. 이거 자랑인가?
어.
아, 뭐야.
<laughs> 뭐 물론, 아니 물론 그렇게까지 돈이 많은 사람도
<laughs>
음.
아니지만 그냥 되게 후줄근하게 하고 왔었고, 그리고 늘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지금도 그냥 슬리퍼만 신고 다녀. 나 그래갖고 그냥 그냥 되게 건실한 사람인 줄 알았어. 나 그게 되게 좋았었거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어, 내가 옷 표딱지를 이렇게 봤지. 근데 뭐 어, 어, 어느 정도 되는 옷이었어요.
아, 코딱지. 음.
난 봤을 때 하나도 꾸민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지만 그런 멋이 좀 배어있는 사람이었어. 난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줄줄이 막, 막 이렇게 나 막, 막 이런 거 이런 거 삐까뻔쩍 달고 왔으면 싫었을 것 같아. 물론 나는 그러고 다닐 수 있어도 남자는 그러면 싫었을 것 같아.
음. 음. 그 언니 돈이 많아서 그래요. <laughs> 그 돈이 많아서 그렇고 돈이 많은 남자를 만나보고 싶다.
어, 어때 혜인 씨는 그럼?
<laughs> 한 번이라도.
그럼 그, 그 막 그런 거.
어, 돈 많으신 구독자님 댓글 남겨주십시오.
네, 제, 제발, <laughs> 제발 연락해 주세요.
그래요. 우리 혜인이 뭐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나와 있죠? 시장에.
네, 네, 근데 안 팔려요.
<laughs> 에이, 에이, 아니야.
<laughs> 내가, 내가, 내가 팔러 나가야 되는데 내가 맨날 집에 있으니까 안 팔려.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어.
그리고 저는 제 성향이 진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혜인 씨는 계속 부드럽고 이런 사람이 좋잖아. 나는 계속 터프해야 돼. 어, 아, 그래서 진, 처음부터도 뭐 이렇게 굉장히 젠틀하게 무슨 뭐, 뭐 아주 간결한 문장으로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난 이런 사람 별로더라.
어. 어, 나는 언니 돈 쓰는 건 터프해야 돼. <laughs>
아, 그런 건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돈 쓰는 건 터프해야 되고 나한테는 상냥해야 돼.
<laughs>
<laughs>
음, 어려워. 이게, 이게 다 인간의 이중성이라는 거예요.
에프엠 시장에 오래
그쵸?
<laughs>
있는 이유가 있구만.
나이를 조금 더 먹어봐요.
네.
그러면 어, 내가 원하는 걸 다 가질 수 없다는 걸 알게 돼.
아, 그쵸.
그래서 어, 하나는 포기를 해야지.
그래서 한 번도 다가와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내가 이제 결혼 때 그랬어. 조금 뭐 나이 많은 사람을 말씀드리자면 어, 난 터프한 사람이 좋으니까 그러면 카리스마 있고 좀 그런 애를 만나려고 했는데 그런 애들은 성질이 지랄이야.
음.
반드시 너무 물고 뜯고 싸우게 돼 있어.
음.
그래서 조금 뭐 안정이 된 사람을 찾다 보면 재미가 없을 수 있지. 근데 이제 절충을 했어요.
어, 그쵸. 음.
그래 내가 정말로 결혼하면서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하느냐.
근데 요즘에는 사실 솔직히 대화 통하는 사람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 대화를 통하면 아, 이 사람이다라고 확 갑자기 끌리긴 하죠.
음. 그 대화 통하는 사람 찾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음, 맞아요.
어. 아니 그래서 나 조금 들으면 되게 변태할 수 있는데 나한테 막 못되게 구는 남자 있잖아.
음. 라피크 포맨과 라피크 젤입니다.
음.
어, 바르는 여성 자극 촉진 젤 라피크 젤이고요. 요건 일반적으로 젤과는 다르게 여성의 클리토리스와 소음순에 사용하는 젤로서 불감증, 성욕 저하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강한 자극을 느끼고 싶은 여성들을 위한 자극 촉진 젤입니다.
음.
어, 여성용 흡입기, 진동기 용품과 궁합이 좋아 같이 사용하면 더욱 즐거운 경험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남성용 제품도 있는데요. 토끼 남성을 위한 바르는 크림 라피크 포맨입니다.
순한 자연식물 성분으로 만들어 보다 안전하게 소중이를 둔감시켜주는 반면 느낌은 생생하게 전달되는 일석이조 라피크 포맨. 차별화된 여성용 라피크 젤과 남성용 라피크 포맨으로 더 즐거운 성생활에 도움을 드립니다.
벌써 듣는 순간 와, 이 뭐랄까 되게 비싼 돈 내고 호텔 가서 우리 코스 먹는 느낌 있잖아.
음. 음.
나 되게 대우받으면서 오셔가지고 다 서빙해 주시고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내 몸에 바르는 건데도 사실은 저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뭐 손 닿는 거 젤, 뭐, 어, 그럼 뭐 보내주시는 거, 그냥 뭐 이렇게 사은품 오는 거 막 이런 거 썼었거든.
네. 음.
그리고 제가 아는 친구 후배 녀석도 그냥 시중에 파는 거 주문을 했었는데 너무 마비가 됐대, 이거로.
음.
<laughs> 그 얘기 제가 지난번 했었는데 진짜래요.
네.
내가 다시 확인했는데 너무 많이 뿌린 나머지 이제 결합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내려갔지 입으로. 그래서 자기 입이 마비가 되었다는 음, 그런 정도로 약간 좀 뭐 농도가 짙는다든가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어.
그런데 라피크 젤과 라피크 포맨은 진짜 내가 대우받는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막 정성스러운 성분으로 아, 내가 내 몸을 사랑하구나 이런 느낌?
음, 사실 저는 요런 한 요런 제품은 이제 처음 만났는데 여성용 제품이 저는 되게 사실 궁금하기도 해요.
음.
빨리 써보고 싶으나 <laughs> 아직까지 어, 못 써보고
음, 음. 음.
그 혼자 써도 되니까
있는데.
그래.
좋잖아. 혼자 쓸 데가 없나 이거?
어,
반려가전의 세계로 들어오지 못해서 그러는데 요거를 그 제품하고 같이 쓰잖아.
어,
배가가 된다니까.
어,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당연히 어, 기계만 되는 것보다 얘가 들어가면 더 빨리 흥분이 되고 기분이 훅.
음, 어,
어, 그거랑도 한번 써봐요. 꼭 한번 써보시면서 어, 뭐 애인과 혹은 뭐 어, 나의 용품들과 함께 즐거운 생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음.
라피크 포맨, 라피크 젤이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나 조금 음. 들으면 되게 변태할 수 있는데 나한테 막 못되게 구는 남자 있잖아. 근데 진 아니 근데 진짜 못된 게 아니야.
아, 나 싫어. 이제 싫다.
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걸 알겠어. 이 사람 마음에는 그런 마음이 충분히 있어.
음,
그런데 그냥 어린 애들처럼 틱틱대는 거야. 뭐 예쁘다는 말을 돌려서 자기가 너무 오글거리니까 어, 오늘 왜 유나, 유난히 안 이쁘지? 뭐 이런다던가 <laughs> 좀 오글거릴 수 있는데 어, 나는 있잖아.
음. 유, 유난히 예쁘다의 반대말.
그렇게 직접적으로 나한테 부드럽고 막 온갖 정서를 그런 사람은 조금
어,
내가 너무 궁금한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 다 여자들이니까 그 예전에 좋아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내가 엄청 잘해줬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나 말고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나쁜 놈들이었어.
음, 음, 음.
근데 자기는 나쁜 남자가 좋대. 이게 진짜 나쁜 놈이 좋은 건지 지가 만나는 사람마다 나쁜 놈이었던 건지 나 그거 너무 궁금해. 진짜 어떻게 사람이 나쁜 사람을 좋아할 수가 있어?
어, 그게 우리가 이제 나쁜 남자라고 붙여서 그런 건데 쉽게 말하면 그게 어떤 카리스마일 거예요. 남자, 사실 근데 그 카리스마도 우리가 잘못 인식을 하고 있지.
걔 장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약간 터프함?
그러니까 어, 엠에스지, 엠에스지.
뭐. 음.
우리가 라면을 한 번 먹으면 못 끊잖아요. 그러니까 그 걔네들은 못될 땐 되게 못됐는데 세상 잘해줄 땐 그렇게 잘해줘요. 그래서 왜 여자들이 매 맞고 사냐, 그것 때문이야. 그래서 이 자극적인 걸 한번 맛을 보면 이 극과 극을 같이 갖고 있, 있기 때문에 얘네 안에서 벗어나질 못해.
아, 근데 너무 싫을 것 같은데 내가 여자여도.
근데 본인도 알아. 자기가 쓰레기통인 걸. 그래서 쓰레기만 만나는 걸 알아. 그래서 자기를 바꿔야 돼.
아, 아 그걸 쓰레기통이라고 표현하는구나.
그쵸?
쓰레기 수집가들 있어요.
음.
아, 어.
어, 약간 습성처럼 되더라고.
음, 음, 음.
버릇처럼. 어, 꽂히는 부분이 비슷하니까. 그런데 그것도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왜냐면 그런 남자애들이 또 매력이 있어.
어, 너무 매력이 있어서 탈이에요.
음, 되게 그래.
어.
아까 혜인 씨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오가닉보다는 라면이 맛있잖아요.
음,
그런 맛이 있다니까. 그런데 그게 먹다 보면 결국은 좀 질리기도 하고 건강에도 안 좋다는 걸 알게는 되지.
음. 어. 몸에, 몸이 많이 아파.
음, 음.
<laughs> 음, 마음도 많이 아파.
그래서 조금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일관되게 하는 말은 연애도 해보시고 그리고 막 급하게 그리고 한 번 연애 실패했다고 얘랑 뭐 막 이렇게 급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시간을 두면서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이런 거를 깨닫는 시간이 필요해. 아, 나쁜 애들을 이렇게 만나보니까 이렇구나. 음, 이게 아니어야 돼.
음.
이런 걸 좀 깨닫는 시간. 음.
나의 연애 패턴을 바꾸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그러려면은 또 내 이 얘기도 나도 다른 데 가서도 자주 하는 얘기인데 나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지.
음, 맞아요.
어, 연애를 잘 하려면.
자기 객관화.
나를 좀 돌아봐야 내가 왜 이런 사람을 찾나? 아, 좀 바꿔볼 텐데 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음, 음.
저도 그래서 한 서른, 한 저는 한 서른 중반부터 한 이상한 남자애들 한 세 명을 쪼르르 만나서 난 상담받았어.
아,
이런 거면 내가 이상하다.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다 생각하고 난 바로 가서 꼭 막 목사님도 찾아가고 나는 막 스님한테도 가고 그랬어.
어, 적극적이다, 언니.
어, 난 나, 나를 되게 바꾸고 싶었고.
아, 저기 잠깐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목사님을 만나면 목사님만 만나지 스님은 왜 만나는 거야?
어. <laughs> 스님,
아, 불교랑 기독교를 같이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목사님한테 갔는데 뭔가 석연치 않았어.
어.
그래서 이번에는 스님 쪽으로 가보자. 시간 없었으면 난 신부님한테도 갈 수 있었어요.
아, 누나 종교가 따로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러니까 가능하지.
어, 근데 뭐 그냥 두루두루 뭐 나보다 어른이신 분, 경험 있으신 분들한테 얘기 좀 들어보고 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싶기도 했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정말 왜, 왜?
아, 내가, 내가 그래. 저도 무교여서 급할 때 막 절도 갔다가 교회도 갔다가 그래요, 저도.
어. 음, 나 진짜
음.
네.
그렇거든요.
음.
우리 잘 살게 해주세요. 막 여기저기 다 기도하고. <laughs>
근데 사실 솔직히 요즘에 저한테 너 누구 소개시켜줄까?
음.
라고 물어보면 딱 얘기하는 게 있긴 있어요. 요즘에 사실 그것도 잘 안 들어오는데 <laughs> 저는 그러니까 제가 아이가 있으니까 저는 아이 없는 사람은 이제 소개받기 싫더라고. 대화가 안 돼.
음.
아, 반대로.
예. 그러니까 내 생활의 패턴도 이해를 못하고, 그러니까 내가 왜 여기에 신경을 쓰는지 이해를 못하더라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조금 시간도 자유롭고 나한테 맞춰줄 수 있고 그래서 미혼도 만나보고 했는데 같은 돌싱이어도 아이 없는 사람 만나면 일단 내가 편하긴 편해요.
음.
내 위주로 맞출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대화가 안 돼요. 어, 대, 이해의 폭이 되게 좁아.
음.
그리고 예전에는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좋았다, 언니? 한 열 살 차이도 만날 수 있었다?
음, 음, 음.
지금은 어우, 세 살 차이만 넘어가도 이제 무시무시한 거야. <laughs> 어, 이제는 실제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내가 이제 내 위로 되게 많이 보면 이제 너무 <laughs>
내일 모레면 이제 돌아가시게 생겨가지고.
죽을까봐 그런 건가 실제로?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대화가 안 통해.
아, 대화가 안 통한다고?
어.
아, 뭐야.
죽을까봐는 아니고?
아, 죽으면 좋지.
중년방송 나와서. <laughs>
어, 재산 남겨주고 죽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언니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네.
그래, 야, 너 나도 지금 좀 그랬어.
<laughs> 야.
지금 너 오빠랑 누나 언니 있는데 지금
아,
아니,
아, 그래요?
늙은 사람들 지금.
얘가 아직 어려서 그래. <laughs> 조금 더 중년의 맛으로 들어와야 돼. 얘는 아직 어려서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초입이라서 그런 거야.
아, 아, 근데 연하는 싫어.
참, 혜인아.
네?
또 오십이 돼봐봐요.
멀었어?
그때 또 나름의 낭만이 있고, 어, 마음은 여전히 어리단다.
아, 그런가?
그럼 누나, 그럼 그럼.
<laughs> 어, 어.
음. 그 마지막으로 그러면 두 분이 남자들의 매력 일, 이, 삼 본인이 생각하는 일, 이, 삼 하나씩만 뽑고 마무리합시다.
사실 저는 뭐 섹시한 사람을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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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정하는 건 없는 것 같고, 저는 기본적으로 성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맞아요.
하다못해 그냥 뭐 정치 성향, 뭐 음식 성향 이런 거가 고루고루 맞아야 어, 잘 살 수 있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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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혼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음, 그러면 누나는 두 가지네.
음.
털, 성향.
<laughs> 그래, 털 성향. 그리고 날 좀 거칠게 다뤄줬으면 좋겠네.
음, 털과 성향. 음. 어, 그럼 세 개네.
<laughs> 어.
털, 성향, 거침.
<laughs>
아, 저는 세 가지 꼽으라고 하면 일단 아니에요.
돈인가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섹시한 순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첫 번째가 그거 같아요. 저는 뇌생남. 음, 지적인 매력. 두 번째가, 어, 두 번째가 사실 이건 아까 전에 생각을 못 했는데 전 되게 별로인 남자가 노래를 굉장히 잘하면 거기에 되게 넘어가요.
음. 아, 이런 사람들이 있어, 남자도.
많이. 노래 잘하는 남자.
음.
어. 목소리랑 또 달라.
그래서, 어, 어, 어.
음.
잘하는 사람도 있지.
음, 노래 잘하는 사람.
음.
그리고 세 번째가 아까 말했던 태. 그러니까 태라고 하긴 좀 그렇고 본인한테 얼마나 투자를 하고 신경을 쓰느냐. 그래서
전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확 밀치고 막 땀 막 막 이러면 되는데 되게 쉬운데 막 난 살짝 막 욕 섞어줘도 나는 막 되게
털.
어, 그럼 하나 더 있네.
흥분스러울 수 있어.
털, 거침, 성향, 욕.
<laughs> 야, 어, 막 갑자기 막 하다가 아씨 막 이러면 너무 좋은 거를 주체하지 못하는구나 막 이래갖고 확 섹시해질 때가 있어.
오, 언니 우리는 어디 진짜 절대 죽을 때까지 싸울 일 없어.
음. 진짜 우린 절대 싸울 일이 없어.
<laughs>
<laughs> 그리고 저는 욕, 성향, 털, 땀, 그리고 아 거침, 그리고 한 가지 더.
음. 음. 많은데?
아, 나 약간
여섯 가지나 나오고 있네.
그게 있어. 말맛. 뭐 이것도 여기 좀 포함이 되는 것 같은데 서로 티키타카. 근데 그게 되게 어렵다. 그치? 어.
아, 그쵸, 그쵸.
통하는, 어, 그것도 약간 성향에 포함될 수 있는데 아, 그 궁합 맞추는 게 어려워.
음, 어렵네.
<laughs> 어려워, 어려워.
언니가 더 어렵다. <laughs>
그래, 확실히 뭐 키, 뭐 돈 이런 거 보는 게 쉬워요, 조건은.
음, 그쵸, 그쵸.
음.
세, 세 손가락 안에 들잖아요, 저는. <laughs>
맞아, 맞아.
어려운 여자야, 누나.
<laughs> 아, 뭐 요런 가벼운 얘기 나눠본 것도 좋은 것 같던 것 같아요, 우리.
음, 네.
그죠?
어, 되게 다음에는 또 조금 더 깊고 알싸한 얘기 해보고 오늘은 이렇게 가벼운 토크 해본 시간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요, 다음 시간에도 또 흥미롭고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아니요.